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마르바스. 어둠의 수호자를 따르는 드래곤의 무리는 검은 파도와 같았다. 마르바스는 과거 어둠의 수호자를 호위하던 삼무제의 일원으로 무시무시한 힘과 전투력으로 어둠의 수호자를 지키는 삼무제의 매서운 검이라고 불렸다. 라고 표기되어 있는 드래곤 빌리지의 드래곤. 그 드래곤의 어원 또한 마르바스인데요. 마르바스에 대해 알아볼까요? 마르바스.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 중 하나. 표기는 마바스 혹은 바바스. 라틴어에서는 마르베스라고 하며 하술할 영화 검은 사제들에서는 이쪽 표기를 사용했습니다. 검은색 갈기를 가진 사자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피투성이 얼굴로 소환됩니다. 인간 모습으로 나타날 경우엔 금빛 피부를 한 흑발 남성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수틀리면 인간에게 몸이 썩을 정도의 병을 준다고 합니다. 지옥에선 서른여섯 개 군단을 지휘하며 악마 중에서도 유수한 권력자인 네임드 악마. 관장하는 영역은 권력, 영향, 지위, 고귀, 지배. 기계나 공예의 지식에 뛰어나서 소환자에게 그 지식을 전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분이 좋지 않으면 소환자를 동물로 변신시켜버린다고 합니다. 다만 다시 기분이 좋아지면 되돌려준다는 모양입니다. 이래저래 소환자에게 츤츤대는 악마, 츤데레 악마입니다. 영미문학의 절대 고독자이자 문학의 신이라고도 떠받들어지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 바르바슨이란 이름으로도 등장합니다. 솔로몬 왕이 썼다고 알려진 마법서 레메게톤에 나오는 일흔두 명의 악마 중 하나. 바르바스라고도 불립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는 바르바슨이라는 이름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사자 혹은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에게 몸이 썩는 병을 퍼뜨리거나 인간을 다른 동물의 모습으로 바꿔버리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공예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쳐주기도 합니다.